헤이 빅스비, 평택 날씨.
오늘 평택시 비전동은 화창하며 최저기온은 육 도, 최고기온은 십구 도로 예상됩니다. 현재 기온은 십팔 도이고 미세먼지는 보통이에요. 단풍과 함께 더욱더 깊어가는 가을. 낮 동안 포근해 활동하기 좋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, 아, 목요일입니다. 아, 눈이 아프니까 요거 편하네요. 이렇게 일일이 막 이렇게 막 화면 보면서 막 읽어야 되고, 눈이 그 스마트폰 보면서 이렇게 작은 글씨를 이렇게 읽는다는 게, 어, 눈의 피로도가, 어, 너무 좀 심하더라고요. 아, 어쨌든 오늘도 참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죠. 예. 얼굴 상태가 조금 오후 되면은 좀 눈이 좀 붓기가 조금 사라지니까 그때는 뭐, 어, 얼굴 노출을, 노출을 할 수도 있고요. 아무튼 오늘도 비마트에 왔습니다. 어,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지금 시간 네 시 십 분입니다. 아, 이제 비수기가 끝났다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어제도 좀 괜찮았거든요. 어제는 좀 눈이 아파가지고 뭐 주는 대로 배달을 못 해가지고 조금 뭐 못 느꼈는데, 아, 오늘은 제가 한 시 반쯤에 나와가지고 네, 거의 세 시간 동안 배차 하나를 받았어요. 내일 금요일이고 모레 이제 <clears throat> 주말이니까 뭐 또 기대를 해봐야죠. 아, 보시다시피 이제 제가 오후가 되니까 눈에 붓기가 좀 빠져가지고 얼굴을 조금 찍을 수가 있는데, 눈이 짝짝이죠 지금? <laughs> 이쪽 눈이 어, 부었다가 지금 좀 붓기가 빠져갖고 좀 그런데, 어, 아까는 좀 빨간 게 좀 충혈이 됐었는데 좀 오후 되니까 조금 나아져가지고, 아, 눈 아프다는 영상을 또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, 아, 그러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, 네, 그 덕에, 아, 그 많은 분들의 걱정 덕에 좀 눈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피곤하면 또 재발된다고 그러니까, 아, 당분간은 금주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혼술, 어, 당분간 눈이 좀 완벽하게 좀 괜찮아질 때까지는, 어, 혼술이든 뭐, 뭐든 하여튼, 어, 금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지금 또 해가 또 니어, 니어 집니다. 뭐 한 것도 없는데 하루도 거의 다 갖고, 저녁에는, 어, 아무래도 좀 많이 늘어납니다. 어제도 저녁에 많이 있었는데 제가 눈이 아프다 보니까 그 밤에 이제 그 라이트, 맞은편에서 온 라이트를 보면 눈이 욱신욱신 거려가지고 오늘은 좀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저녁에 좀 바싹 좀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비마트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